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봉화산 유아숲 체험장에서 근무하는 꿀벌 입니다.
뭉게구름 선생님입니다.
저희는 나무 수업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나무의 물관, 채관을 아이들이 입체적으로 보며 쉽게 활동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동영상은 나무의 물관과 채관 교구 만들기와 이 교구를 이용해 수업에 활용하는 두 가지 활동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휴지심에 심지를 먼저 하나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무 기둥을 휴지심을 두 개 붙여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둘레에 모두 물관으로 둘러주세요. 이렇게 다 둘러주었어요. 아이들이 뿌리로 떨어지는 먹이를 볼 수 있도록 세 군데에서 네 군데 정도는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다리처럼 기둥으로 만들어주세요. 이제는 채관을 붙여볼게요. 물관 바깥에 채관이 있습니다. 채관도 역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둘레로 붙여주세요. 채관을 모두 붙였습니다. 요 세 개는 가지로부터 채관에서 밥이 떨어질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살짝 위로 붙였습니다. 자, 이제 나무의 줄기를 완성하기 위해서 나무에 수피를 붙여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제 물관과 채관이 보이는 나무의 줄기를 만들어줬어요. 이제는 채관으로 밥을 넣어줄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연결된 이 채관에 나무 가지로 짧은 빨대를 이용해서 붙여준 후 색지를 이렇게 오리거나 접어서 붙여줄 겁니다. 제가 이렇게 가는 빨대로 가지를 만들고 채관에 나뭇잎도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채관을 줄기와 연결시켜 주세요. 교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교구를 활용해서 나무의 구조와 역할 알기입니다. 나무는 땅 밑으로 뿌리, 줄기, 가지, 맨 끝에 나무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하는 일이 다릅니다. 뿌리는 어떤 일을 할까요? 흙 속에 있는 수분을 빨아들여서 여기에 있는 채관을 통해서 나무 가지를 통해 끝에 있는 나뭇잎까지 물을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 나뭇잎은 무슨 일을 할까요? 나뭇잎은 햇빛을 받고 우리가 알고 있는 광합성이라고 하죠. 아이들에게는 햇빛을 받고 열심히 일한 나뭇잎이 먹이를 만들어서 요 채관을 통해서 또로로로 떨어뜨려서 이 뿌리까지 전달해 줍니다. 그렇다면 줄기에 하는 일은 물과 나무의 밥을 서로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렇게 각각 하는 일을 알려줍니다. 나이테를 볼까요? 나이테를 보면 나무의 심지 중심으로 끝으로 보면 물관과 체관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나이테에서는 물관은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물관 바깥으로 요 사이에 나무의 껍질 안쪽, 나이테의 끝부분 뒤쪽으로 체관이 있다는 것을 아이에게 직접 보여줍니다. 눈으로 보면서 체관의 위치도 보고 이렇게 아이들이 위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